이지파워 천이백 와트 십이 볼트용 모델명 피 천이백 다시 십이입니다. 아, 이번 테스트는 오른쪽 하단에 보이는 오키 엠씨 삼육삼 컬러 레이저 복합기를 인버터에 연결해서, 어, 전원을 켜서 예열 과정을 거치고 준비 단계로 들어간 다음 실제 프린트물 한 장을 출력해 보는 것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. 우선 복합기를 켜겠습니다. 복합기를 켜면 처음 시작 과정에서 저렇게 전기가 많이 먹는 게 보이실 겁니다. 거의 한 구십 퍼센트까지 치고 올라갔으니까 레이저 복합기 소비 전력이 표시된 것은 이백이십 볼트 사 암페어로 표시되어 있습니다. 팔백팔십 와트의 전기를 먹는다는 얘기죠. 거기에 거의 구십 퍼센트까지 치고, 인버터 천이백 와트에 구십 퍼센트까지 치고 올라갔으니까 네, 거의 정격보다 조금 더 높게 올라갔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아, 예열 과정이 거의 끝난 것 같고요. 양면 인쇄로 예, 한 장을 출력해 보겠습니다. 자, 왼쪽 인버터를 보시면 그 막대기가 두 개 있는데 오른쪽이 소비 전력입니다. 왼쪽이 입력 전압이고요. 자, 동작을 시작하려고 하나 봅니다. 네, 어휴, 많이 올라가네요. 어우, <laughs> 거의 백십 퍼센트까지 올라갔었네요. 네, 다 된 것 같습니다. 네, 저희 인버터에 사용하는 매뉴얼입니다. 깔끔하게 양면 인쇄가 잘 되었습니다. 이상 이지파워였습니다.